실제로 성조숙군과 정상군을 비교해보면 성조숙 아동들은 키가 크고 체중도 더 나가며 무엇보다 체지방이 높다. 아주대병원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과체중과 비만 아동은 정상 체중 아동보다 성호르몬 수치가 낮아도 성 발달이 촉진된다. 이 경우 성호르몬을 보충하는 것은 지방세포에서 분비하는 렙틴으로 추측되는데, 렙틴은 뇌의 시상하부를 자극해 사춘기 시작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든다. 즉, 정상적인 성호르몬의 양이 적어도 지방에서 나온 성호르몬에 의해 사춘기가 앞당겨지는 것이다. 비만은 최근 소아학회가 주목하는 성조숙증의 유력한 원인이다. 비만으로 인해 가속된 성장은 최종 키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